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주시 백석읍의 특급 상권에 위치한 프리미엄 스터디 카페의 임대와 양도에 대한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부하는 학생과 각종 취업을 준비하는 취업준비생에게 스터디 카페는 필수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공부의 집중력을 위한 학습 환경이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는 만큼 스터디 카페를 이용하는 수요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스터디 카페는 시장의 유행을 타지 않는 안정성이 사업의 가장 큰 매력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프리미엄 스터디 카페는 주변 상권 중 독점으로 운영하고 있어 안정적인 매출을 보여주고 있는 특급 매물입니다. 본 매장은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로변 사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가시성이 좋고 접근성이 유리한 매장입니다. 매장 주변으로 대단지 아파트와 주택, 상가, 점포 등이 밀집되어 있고요. 인근에 양주 백석중학교, 신지초등학교 등이 있어 이미 많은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매장입니다. 지금 독서실 주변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건물과 도로와의 간격이 넓어서 시원한 느낌을 주는 모습입니다. 매장이 위치한 건물 옥상에 프리미엄 채움 스터디 카페라는 간판이 크게 보이고요. 매장 오른쪽으로는 미용실, 베스킨 라빈스 등 각종 상가들이 입점해 있는 모습입니다. 매장이 위치한 건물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건물 앞 공간이 넓어서 깔끔하고 시원한 모습입니다. 일 층에는 모닝글로리 문구점이 있고요. 치과와 검도장이 입점해 있습니다. 일 층에는 각종 상가들이 입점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서 건물을 정면으로 바라보면 이 층에 프리미엄 채움 스터디 카페라는 간판이 건물 유리에 크게 쓰여 있어 눈에 잘 띄는 모습입니다. 그럼 건물 가운데 있는 출입구로 들어가 계단을 이용해 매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매장 앞에는 프리미엄 채움 독서실이라는 간판이 쓰여 있는 모습입니다. 본 매장은 입구에 무인 결제 시스템을 설치하였고요. 직접 상주하지 않아도 운영 및 관리가 가능해서 시간과 인건비를 절감하여 운영하고 있는 매장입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 왼쪽에는 개인 사물함이 놓여져 있고요. 오른쪽에는 휴게 공간입니다. 음료나 과자, 커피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자판기가 놓여져 있고요. 이쪽에도 룸이 하나 있습니다. 탁자가 놓여져 있고 전자레인지 및 주방 시설이 되어 있어 간단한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쪽 휴게룸에는 공용 컴퓨터와 프린터가 놓여져 있는 모습입니다. 스터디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은 오픈형 스터디룸인데요. 집중력에 좋은 원목으로 된 독서실 책상과 흰색 시스템 의자가 놓여있는 모습입니다. 가운데에는 그룹 스터디를 할 수 있는 화이트톤의 탁자와 의자가 놓여 있고요. 오른쪽에는 화이트 칸막이로 시공되어진 책상이 놓여 있습니다. 사다리 세 개가 놓여 있는 모습이고요. 사다리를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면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 좌식 책상과 의자가 놓여 있습니다. 어떤 형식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는 마치 카페와 같은 분위기의 룸인 듯 합니다.
여기는 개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칸막이를 크게 해놓아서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왼쪽에는 의자가 놓여져 있고요. 오른쪽에는 원목으로 된 문이 시공되어진 모습입니다. 문들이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되어 있는 개별룸의 모습입니다. 본 매장의 장점은 개별룸을 이용하는 학생들이 많아 매출이 안정적이라는 것입니다. 각 룸마다 깔끔하게 정돈되어 집중력을 높여주는 모습입니다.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문을 열고 룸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본 매장은 주로 원목 느낌으로 시공되어 집중력을 높여주는 인테리어입니다. 바닥 및 천정, 조명까지 차분한 느낌으로 통일감을 주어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입니다. 본 매장의 총 좌석수는 육십팔 석이며 오픈 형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점주님이 꾸준하게 관리를 해온 매장으로 단골 및 고정 고객층이 두터운 점이 특징인 매장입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시행하는 시험기간에는 더 높은 매출 상승이 기대되는 매장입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양도를 결정하였는데 현 업종 인수 시 모든 시설은 그대로 사용 가능합니다. 초보 운영자분께는 영업 노하우 및 필요한 내용은 모두 전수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자세한 임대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임대 면적이 백육십오 점 이구 제곱미터로 약 오십 평이고요. 보증금은 이천만 원이고 월세는 백팔십만 원입니다. 권리금은 구천육백만 원을 희망하고 계시는데 협의 조정도 가능하시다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수한 입지 조건에 사정상 임대 양도로 나온 스터디 카페에 대한 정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매출 및 회원 정보 등 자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리겠다고 합니다. 스터디카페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인수를 원하시는 사업자분께서는 언제라도 전화 주시어 상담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